유성.
티비 복닥복닥한 도심 속에 있다가 조금은 한적하게 힐링을 하고 싶어서 찾은 곳인데요. 이곳에 비밀 아지트 요새 같은 곳이 있다고 해요. 우리 한번 가보시죠.
오, 가봅시다.
<laughs> 이곳은 청운문학도서관인데 자연 속에 파묻혀 있는 한옥으로 지어진 공공도서관이라고 해요.
오,
이곳을 보시죠. 짜잔!
우와.
우와, 너무 멋있지 않아요?
와, 일부러 찾지 않으면 모를 정도로 진짜 비밀 요새 같아.
나 잘 찾았지? 목조로 지어진 우리 한옥이 자연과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
도서관이라서 조용조용히 책을 읽고 관람을 해야겠죠?
아,
지하 일 층에서 책을 빌려서 여기 일 층에서 책을 보면 됩니다.
맞아요.
한옥의 정취에 책 읽는 맛도 제대로 날 것 같아요.
야, 머리에 쏙 들어올 것 같은데? 우와.
와, 너무 멋있지 않아요? 여기가 보통 포토존인데 여기 폭포 바탕으로 해가지고 사람들이 인증샷 한번 팡 찍고 양보하죠.
오. 어. <laughs>
<laughs> 여기 윤동주 시인을 기념하는 문학관이 있는데 전시관이니까 조용히 해서 관람을 해야겠죠?
아, 한번 가봅시다.
아, 지금 도착하신 곳은 윤동주 문학관인데요. 여기는 수도 가합장이었었어요. 아홉 개의 전시대가 있는데 윤동주 시인이 태어난 곳부터 시작을 해서 사망할 때까지의 전시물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윤동주 시인이 연희전문을 다닐 때 아침마다 인왕산에 올라 산책을 하면서 시상을 다듬었다고 합니다. 그때 별에는 밤, 십자가, 또 다른 고향 이렇게 세 편이 됐고요. 진열장에 있는 이 물건은 뭐같이 보일까요?
나무 널판지. 네.
우물이에요.
네.
우물은 거울과 같아서 안을 들여다보면 뭐가 보일까요?
반영된 자기 모습.
그렇죠.
네.
그래서 자화상이라는 시를 탄생하게 되는 모티브가 됩니다. 네, 이곳은 제이 전시실인데요. 물탱크였었어요. 벽면을 보면 누르스름하게 세월의 흔적을 알 수 있는 물때 퇴적물이고요.
와, 해설사님의 설명을 들으니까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어요. 그냥 쓱 보고 지나칠 거를 설명을 들으니까 좀 더 깊이 있게 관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오.
이렇게 가서 청운공원의 시인의 언덕을 갈 겁니다. <laughs> 윤동주가 그 언덕 위에서 전망을 보면서 시상을 떠올렸다고 해요.
오. 아, 그렇구나.
도심 전경이 지금 환하게 보여요.
아, 그렇네.
저 멀리 남산도 엄청 환하게 보인다.
야, 이렇게 한양 조성길 성곽도 걸을 수 있고 되게 운치 있다.
맞아.
<laughs>
아지트 같은 지금 카페로 갈 거예요.
아.
이렇게 호젓한 길을 따라서 우리만의 시간을 가지면 됩니다.
야, 아이고, 저기 뭐야?
여기 초소 책방 더숲이라는 곳인데 옛날에 경찰 초소로 오십 년 넘게 사용되던 것을 리모델링해서 복합 문화 공간으로 만든 곳이에요.
음.
여기 카페도 있고 책방도 있어요.
아. 오, 한번 가봅시다.
딱 추웠는데 따뜻한 거 먹으니까 몸 녹이면서 참 좋네.
어, 그러니까.
여기에 책들도 있어서 앉아서 책 보면서 힐링하기 너무 좋습니다. 여기는 인왕산 좀 등산하시는 분들 아니면 아는 사람만 오는 데예요. 왜냐면 대중교통으로는 올 수가 없어.
음. 맞아, 맞아.
어때 여기?
진짜 이곳의 위치의 특성상 이곳의 분위기를 느끼러 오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
어, 맞아. 산 중턱에 딱 위치한 카페여가지고. 여기 전망 보여?
음.
여기에서는 이렇게 도심 view를 즐기기 위해서 오는 게 포인트인데 날이 추워져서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아. 어, 맞아.
그래서 여기 외부에 보니까 약간 비닐 천막처럼 텐트처럼 해놨어요. 비닐 텐트.
맞아, 맞아.
자, 이제 맛있는 차 한잔 했으니까 이제 전망 좋은 또 무무대로 갈 거예요.
어, 가봅시다.
자락길을 따라서 그냥 쭉 가기만 하면 이렇게 좋은 것들이 계속 나타나요.
어, <laughs> 좋은데?
<laughs> 여기 전망 좋은 데가 나타났어.
어. 우와.
무무대라는 명칭은 아무것도 없구나, 오직 아름다운 것만 있을 뿐이라는 뜻을 가진다고 해요. 우와, 이렇게 도심 전경이 명확하게 보이는 곳은 처음 봤어요.
우와. 우와.
뻥 뚫려가지고 우와, 진짜 잘 보인다. 저기 롯데타워도 보여요.
아, 그렇네.
보여? 롯데타워, 남산타워, 육삼빌딩, 저기 청와대도 보입니다.
완전 비맛집.
경복궁도 보입니다. 도심의 핵심이 다 보이는 완전 view 맛집이에요.
맞아요.
여기가 일출 명소로도 엄청 유명하대요.
아.
그리고 외국인들이 많이 찾는 전망대라고 합니다. 자, 우리 그 다음에 계곡으로 갈 건데 보이시나요?
어.
예쁜 길의 시작입니다.
오, 그렇네.
아, 신난다. 이 계절의 정취도 느껴볼 수가 있어요.
음.
복잡한 도시 생활에서 한적한 곳에서 쉼의 시간을 갖는 것 같아요.
오, 그런 것 같아.
운동도 하고. 어, 여기는 신발 신고 가도 되나 본데?
아.
안내 문구가 없으니까. 어, 계곡이 나타나네? <laughs> 여름에 오기 되게 좋겠다. 이곳은 수성동 계곡인데 조선시대 선비들이 여름에 휴양하던 계곡으로 유명하다고 해요.
음.
여기 보면 기린교라고 통돌로 만든 돌다리 보여요?
어, 보여.
이 기린교가 원 위치에 원형 그대로 보존된 통돌 중에서도 가장 길다고 해서 교량사적으로 의의가 있다고 해요.
아.
<laughs> 난 생각보다 작아서 놀랬네.
그러니까.
<laughs> 우리가 온 코스 그대로 따라서 수성동 계곡에서 서촌마을을 건너서 이렇게 통인시장에서 맛있는 먹거리까지 하면 완벽한 하루가 되는 거죠.
<laughs> 맞아요.
정말 삭막한 도심 속에 있다가 한적하게 편안한 산책을 즐길 수 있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저희 코스 따라서 오셔도 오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리기 때문에 충분히 편안하게 즐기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런 거 모르셨죠? <laughs> 여러분 저희 따라서 fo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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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팔로미! 유성.
티비!